너네가 좋아서 하는 일이잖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위기가 저변에 조금 있는 것 같은데, 예술가도 노동자잖아요.
보육교사 하면 아이들이랑 놀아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셔서 뭐 그게 뭐 힘든 일이고 아이들이랑 막 놀, 놀면 되지 막 이러거든요.
선생님 안녕, 친구들 안녕.
아, 저는 그냥 하루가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게 그냥 정신이 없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냥 애들 다치면 안 되니까 조심해서 보고, 뭐 아이들 하나하나 케어해서 코 닦이고 기저귀 갈아입히고 옷 입히고 관찰일지, 그리고 발달 체크리스트, 그리고 뭐 비품일지, 뭐 학부모님들한테 연락하는 거, 아이들과 노는 것만이 업무가 아니라는 <laughs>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음.
돌봄이란 그 자체가 사람이 태어나서부터 그리고 삶을 마감하기까지 그 직전의 순간까지 돌봄이라는 단어가 저희 곁을 떠나지 않고 항상 동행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,
거기에 대한 이제 인식들이 사실은 좀 부족했다고 생각하거든요.
어쩔 수 없이 어린이집에 와야 되는 환경이잖아요. 진짜 어떤 어머님께서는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우리 아이는 누가 봤을지 모르겠습니다. 사실 그 어머님도 필수 노동자였거든요. 병원에서 일하시는. 그러니까 더 슬프고 너무 이렇게 슬픈 현실인 거예요.
보육교사분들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돌봄이라는 필수 노동을 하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개선돼야 될 상황들이 많은 이제 이야기들을 접하게 됐어요.
예술이 가질 수 있는 사회적인 역할이 어떤 것이 있을까, 어떤 것도 소외되지 않도록 좀 돌아볼 수 있는 어떤 작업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.
위로의 어떤 공간을 한번 좀 어, 만들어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이렇게 사람을 좀 보듬는 그런 공간처럼 꾸몄고, 배경에 쌓여져 있는 거즈 천들, 상처가 났을 때 상처를 소독하거나 붕대를 감거나 해서 치유를 상징하는 재료들이잖아요. 그리고 지금 표현되어 있는 이, 이 그림들도 신문을 통해서 기사들을 스크랩을 해서 제가 그 위에다 그림을 그렸거든요. 민화의 상징들을 건강이나 뭐 장수나 뭐 행복이나 뭐 안녕 이런 의미들을 다 담고 있거든요.
돌봄을 돌봄해라는 슬로건을 만들어서 이제 그분들의 어떤 상황들을 좀 돌볼 수 있는 어떤 글자도 만들고 어떤 공간을 만들어서 작업으로 표현하고 싶었어요.
아이들이랑 있을 때 행복이랑 그냥 즐거움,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거?
뭐 사실은 보육교사가 행복해야 아이들도 행복한 거거든요. 그래서 모두가 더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사회적으로 좀 많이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어요.